13번이에요. 다음 중 옳은 걸 물어봤습니다. 1번은 괄호안을 전부 두 번씩 곱해야 되잖아. 전부 다 지수가 1이기 때문에 다 곱하셔서 x도 두 번이 돼야 되는데 틀렸습니다. 2번 마이너스 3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되는 거 맞고요. X 2승과 3승을 곱해야 되는데 아유 6승이 돼야 되는데 2승이 돼서 틀렸습니다. 이거는 괜찮은데요. X에 1승과 3승을 곱해서 3승이 됐고 2도 3번을 곱하는 거예요. 2도 3번을 곱하고 x도 3번을 곱하고 2도 3번을 곱하고 y의 제곱도 3번을 곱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6승 되죠. 맞아요. 2의 3승이 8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를 4번 곱하잖아요. 그럼 플러스가 돼야죠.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고 플러스가 돼야 돼서 틀렸습니다. 나머지 숫자는 괜찮은데 이것도 3의 4승이잖아요. 근데 3의 4승은 81입니다. 27이 아니에요. 따라서 틀린 거죠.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